네, 오늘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
몇 절에서 몇 절이요?
여호수아 6장 15절.
15절에서 21절.
큰 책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6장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1절 시작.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읍 7번 도니
성을 여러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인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불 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모든 물건은 여호와께 바치되 기생나할까 무릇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살리라. 이는 그가 우리에게 보낸 사자를 숨겼음이니라. 너희는 바칠 물건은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그것을 바친 후에 그 바친 어느 것이든지 취하면 이스라엘 진으로 바침이 되어 화를 당케 할까 두려워하노라. 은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듣는 동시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성에 달려 들어가서 그 성을 취하고
크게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멸하되 남녀 우유와 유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네, 피차 전하고 들 때 잘 바뀐 모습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1월도 어느덧 중순에 접어들고도 오늘 12일이죠?
아멘.
12일 말씀.
11일이요.
모든 싸움에는 승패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멘.
세상 경기, 운동 경기는 무승부가 들어있을 수 있지만 결승전에 가면은 필히 축구 경기를 치면 페널티킥 승부를 가리게 되죠. 그래서 승부.
아멘.
우리의 경기에는 세상의 경기가 아니라 우리 영적 전투라는 것입니다.
아멘.
싸움에는 무승부가 없다는 것이죠. 경기에는 무승부가 있을지 몰라도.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치르게 되는 영적 싸움에서도 역시 무승부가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올 한 해 새로운 2024년도를 맞이했지만 예년과 다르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영적 전투를
아멘. 아멘.
임하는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다른 모든 것들을 양보한다 할지라도 인생의 싸움이 영적인 전투에서는 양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본문에 나타난 오늘 여호수아 6장 15절에서 25절, 21절 말씀을 통하여 여리고의 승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영적 각성과 승리하는 생활을 부탁하고 촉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승리하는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지 우리 간단히 세 가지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지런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15절 전에도 처음에는 오와 열을 세워서 무장한 군인, 양각나팔 군인, 그 다음 대제사장, 마지막에 법궤를 든 대제사장, 그 다음에 또 남녀노소를 뒤에 세워서 마지막 날은 7바퀴를 돌라고 할 때 일제히 외쳤을 때 성이 무너졌다고 했는데 여리고성은 쌍두마차가 달릴 정도의 넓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본당에서 이게 지금 한 대략 7, 8m 되죠, 최하. 말이 두 마리가 달릴 정도면 이 정도 돼야 될 것입니다. 약간 휘, 이렇게 담이 이렇게 휘기도 하고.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죠. 그래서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여리고성을 피해서 갈 수 없는가, 또는 귀퉁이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속을 통과할 수 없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앞에 늘 직면하는 여리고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 그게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리고성을 날마다 무너뜨려야 되는데 올 한해 우리에게 닥쳐올 여리고성은 무엇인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 3천 수백 년 전에 일어났던 이 여리고성을 통하여 우리는 먼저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부지런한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본문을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의 승리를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내용을 외치기보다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세상에서도 부지런해야 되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모이를 먼저 구할 수 있다고 하죠.
아멘.
우리 인생에서도 당직, 하나님, 열심, 십자가, 자랑 당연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새벽을 깨우는 사람, 시간을 아끼는 사람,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처럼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
아멘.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처럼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면 너희 생명이 무엇이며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인생 40세, 40대는 40km, 50대, 60대는 50km, 60km, 70대 이후는 70km처럼 시속 달려가는 것처럼 빠르다고 하죠.
그 인생 속에 우리는 부지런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더니 너희 속에 전하여 준 바 교훈과 본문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서부터 해방되었으니 우리는 이제 주의 종이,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 양자의 영을 얻었으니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볼 수 있다 하여 로마서 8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죠. 간치로서 간대 말씀드릴 때 부지런해야 된다. 두 번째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아멘.
부지런하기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부지런한데 무엇을 가지고 우리가 부지런히 움직일 것인가? 세상 일로 부지런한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데 하나님을 먼저 하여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리고성을, 여리고의 싸움에서의 승리는 여호수아가 기가 막힌 전략과 전쟁 계획을 세우고 작전을 세워서가 아니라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의 군사가 훌륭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태도를 취했기 때문입니다. 순종해야 된다. 우리는 영순의 삶을 감당하죠. 영적인 순종, 영순위, 복종 순종, 복순의 삶, 절순위, 절대적인 순종, 영순위, 복순위, 절순위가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순종하는 태도를 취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승리는 보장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싸우는 싸움을 우리가 싸운다 하지만 우리가 순종 없이 예수님만 그냥 쫓아가서 어디 가는 줄도 모르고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있죠? 우리 복음성가 있죠? 2000년대 전반에 아주 특이한 곡처럼 멋지게 나왔죠.
아멘. 목적도 없이 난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우리 목적이 주님 안에 순종하여 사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 아담 하와로 인해 죄가 들어왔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인하여 우리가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 신자 간에 우리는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너는 내 자녀라.
아멘.
허랑방탕, 누가복음 15장에 집을 나간 둘째 아들, 허랑방탕이 물질 쓰고 방탕한 것이 허랑방탕일 수도 있지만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아껴 쓰지 못하는 것, 물 쓰듯이 돈을 물 쓰듯이 수표를 물 쓰듯이 카드를 물 쓰듯이 쓸 수도 있지만 하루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물 쓰듯이 쓰진 않을지라도 아껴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상에는 죄가 들어왔으나 그리스도 예수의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진 것을 통해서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졌죠. 예수 그리스도 믿기만 하면 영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요한복음 1장 12절 요한 요술대표를 한타수 12자루라고 말씀드리죠.
아멘.
1장 12절 주어진 것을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것을 활용해야 됩니다. 왜? 가야 할 천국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는 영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가야 할 천국이 있기 때문에 2박 3일 동안 철수와 영희를 데리고 아빠 엄마가 야영을 갔을 때 텐트를 치고 오늘 여기서 우리 2박 3일 머물고 가자 했을 때 아들과 딸 철수와 영희는 많은 꽃단장을 많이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주여.
텐트에다가. 아빠 엄마는 내일 모레 오후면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철수와 영희가 너무 애쓰는구나. 텐트에다가 꽃단장을 너무 하고 저걸 치우는데도 힘들고 시간 낭비인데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치장하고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할 때 우리는 가야 할 본향이 있는데 이 땅에서 너무 허비하고 허랑방탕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이제 양자의 영을 얻었다고요.
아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믿고 그 말씀에 온전히 믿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동분서주해야 됩니다.
아멘.
세상 일로 동분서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말씀 사관학교를 올해는 어떻게 어떤 계획으로 나갈 것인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면서 하나님의 음성, 느낌을 받는 게 음성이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밤에도 힌트를 얻고 하나님이 힌트를 주십니다. 음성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가 순종이고 첫 번째가 부지런함이라면 세 번째는 성결한 삶을 해야 돼요. 올 한해 새로운 한 해가 주어졌다면 우리가 버릴 것, 끊을 것, 지워버릴 것, 청소해야 될 것, 정리해야 될 것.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세상 이때쯤에 아멘이 나온다고 그래요.
아멘, 아멘.
아멘.
청소해야 될 것, 세탁해야 될 것, 정리해야 될 것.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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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을 새로 샀는데 계속 안 버려. 우리 집안, 우리 가정의 얘기도 될지 모르겠네요. 사고 계속 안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사이즈. 더미.
옷을 두 벌 사면 한 벌을 버리고 오래 안 입는 거 하나 버리고,
안 되지.
또 괜찮은 옷인데 내가 몸이 더 쪘다든지 말랐다든지 하면 나의 가까운 분들한테 아 이거 새 거야 그랬어. 이거 괜찮은 건데 한 번 몇 번 입었던 거야. 한번 이렇게 권할 수가 있죠. 가까운 분한테. 새로 사면 버리고 정리하고 누군 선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새 것을 선물 못 해줄지라도 우리의 올 한해 우리가 버릴 것, 끊을 것, 포기해야 될 것, 결단해야 될 것, 그걸 다 통틀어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절제의 삶이라고 그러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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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
아멘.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인데 사랑, 희락, 화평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마지막에 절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시간도 절제, 건강도 절제.
다 오란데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을 먼저 할 때 하나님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성중에 있는 것을 모두 멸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 안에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더럽고 추한 것을 버리고 신앙의 청정, 깨끗한 것, 신앙의 청정을 유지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고 마태복음 5장 8절에 심에 온 의금과 화의 5장 3절부터 12절까지 의가 두 번이죠. 의 주리고 목마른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마음이 청결해야 복이 있습니다.
아멘.
믿음이 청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곧은 방향으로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내부에 있는 불의와 교회의 부정한 것 그리고 사회의 불법을 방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있는 것은 끊고 버리고 정리해야 되고 세상에 잘못된 것은 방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걸 끊을 것이 아니라 방법을 외치고 내가 그 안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야고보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다고 야고보서 3장 성결하고 이하 쭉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야고보서 3장 17절. 따라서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부정하고 합당치 못한 것을 온전히 제거함으로써 승리하는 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 그 안에 라합 등을 남기고 나머지는 다 정리하라고 했을 때 지켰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승리하는 생활을 이루기 위해서는 부지런해야 된다. 첫 번째.
아멘.
그리고 하나님 뜻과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생활을 영위해야 한다.
아멘.
또한 항상 성결한 생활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태도로 여리고와의 싸움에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온전한 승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도 아니요, 하나님의 승리가 바로 이스라엘의 승리요. 오늘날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 우리 요단교의 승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모든 생활 영역에서 승리를 위해 생활 태도를 잘못된 것이 있으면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죄에서 돌아서며 관역에서 벗어난 것이 죄라고 하지만 우리 생활 태도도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온전히 하나님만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거룩한 발버둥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세상 일로 바빠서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고 나 시간이 바빠 바빠 바빠. 저도 어떤 때 바쁘다는 말을 감히 사용을 안 합니다. 왜? 내가 신실한 삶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바쁘다 바쁘다 하면 내 자신한테 용납이 안 돼. 그냥 시간을 쪼개서 할 만큼.
주여.
저는 오늘 밤에도 가면 2시까지 성경 말씀을 기초문을 쓸 것입니다.
승리를 하고서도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자는 다음 싸움에서도 반드시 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승리에 도취하여 내가 때로는 영적으로 승리했다고 하여 내가 어디에서 간증하며 자랑하는 자는 또 무너질 수 있지만, 내가 믿음의 고난에 처했을 때 다시 한번 유익을 가져왔을 때 그 경험을 간증을 통하여 나의 삶의 신앙이 될 때, 그 다음에도 겸손한 자세로 나아갈 때 하나님들 우리에게 승리의 삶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여리고성이 닥쳐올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뜨리면 또 닥쳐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 닥쳐오는 여리고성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멘.
감당할 시험을 주시는 그 하나님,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씀이죠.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감당할 시험을 주십니다. 그때쯤엔 피할 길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단교회가 여러 가지 환란 역경 속에 길 건너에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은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이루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올 한해 이제 353일 남았습니다. 윤년인가요? 윤년이면 354일. 8만여 시간이 남아있는데 이 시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지런해야 됩니다.
아멘.
순종해야 되며 성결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는 요단교회와 목사님과 부목사님과 사모님과 성도들이 장로님과 돼서 올 한해 정말 불일 듯 일신 우일신이라고 새롭게 또 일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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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교회 모정합시다. 예, 다 합시다.
아멘.
모정합시다. 아, 옛날에 안 됐잖아요. 이제 그만해요. 그게 아니라 또 합시다.
아멘.
다 합시다. 또 합시다.
아멘.
그래 그래 합시다.
아멘.
그렇게 외치는 요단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마칩니다.
할렐루야.